살아계신 하나님, 어둠 속에 빛이 임하듯 우리 삶 속에 말씀이 임하여 우리를 변화시킵니다. 아무런 출구가 없는 암흑 속에 있는 저희를 말씀을 통해 영원한 빛으로 인도해 주시니 감사드립니다. 대림절 특별 새벽 기도회로 모이는 지금 이 땅에 오신 예수, 또한 다시 오실 예수를 더 깊이 묵상함으로 이 절망의 시기 속에서 희망을 누리며 살게 하옵소서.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대림절 특별 새벽 기도회 8일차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누가복음 1장 27절에서 33절입니다. 이 말씀을 한 목소리로 함께 읽겠습니다. 다윗의 자손 요셉이라 하는 사람과 약혼한 처녀에게 이르니 그 처녀의 이름은 마리아라. 그에게 들어가 이르되 은혜를 받은 자여 평안할지어다. 주께서 너와 함께 하시도다 하니 처녀가 그 말을 듣고 놀라 이런 인사가 어찌함인가 생각하매 천사가 이르되 마리아여 무서워하지 말라. 네가 하나님께 은혜를 입었느니라. 보라, 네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으리니 그 이름을 예수라 하라. 그가 큰 자가 되고 지극히 높으신 이의 아들이라 일컬어질 것이요 주 하나님께서 그 조상 다윗의 왕위를 그에게 주시리니 영원히 야곱의 집을 왕으로 다스리실 것이며 그 나라가 무궁하리라. 아멘. 오늘도 이 새벽에 또 잠을 깨워 특별 기도회로 모이는 여러분 모두에게 은혜가 가득 임하기를 원합니다. 무엇보다도 이미 오신 예수, 다시 오실 예수가 우리 삶의 재산이 되고 가치가 되고 의미가 되는 놀라운 사건이 우리에게 일어나기를 소망합니다. 얼어붙은 땅에 봄바람이 불 때 여러분 그 땅에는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놀라운 생명의 역사가 벌어지겠죠. 그리고 길을 잃은 양이 목자를 발견했을 때, 만났을 때 그 양은 또한 어떤 반응을 보일까요? 자, 얼어붙은 땅은 봄바람을 기대하고요. 길을 잃은 양도 역시나 목자를 애타게 찾았을 것입니다.
여러분, 한 인간이 이처럼 하나님의 천사로부터 메시지를 받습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이죠. 그것도 어린 소녀, 10대 소녀입니다. 그 가냘픈 아이가 하늘의 메시지를 듣습니다. 그 메시지를 들은 그 어린 소녀는 어떻게 반응하고 어떤 마음을 가졌을까요? 자, 먼저 이런 메시지를 들었죠. 오늘 말씀 28절입니다. 그에게 들어가 이르되 은혜를 받은 자여 평안할지어다. 주께서 너와 함께 하시도다 하니. 여러분, 이 어린 20대 소녀는 어떤 반응을 보였을까요? 얼어붙은 땅은 봄바람을 맞이하고 길 잃은 양은 목자를 발견했을 때 기뻐하는데요. 이 소녀가 하늘의 메시지를 들었을 때 어떤 반응을 보일까요? 29절의 말씀을 보십시오. 처녀가 그 말을 듣고 놀라 이런 인사가 어찌함인가 생각하매. 예, 반기거나 환대하거나 아, 나는 이런 사명을 받았어라고 좋아하는 모습이 아닙니다. 이 처녀는 지금 무서워 떨고 있는 것이죠. 자, 마리아의 반응은 천사의 말에 반영되어서 나타납니다. 30절을 보십시오. 천사가 이르되 마리아여 무서워하지 말라. 네가 하나님께 은혜를 입었느니라. 네, 처녀 마리아는 지금 무서워 떨고 있습니다. 너무 두렵고 너무 무섭습니다. 자, 천사의 등장과 첫 번째 메시지로부터 이 마리아는 무서움을 느끼게 되는데요. 이어지는 메시지 무슨 말입니까? 즉 아들을 낳을 것이고 그 아들이 높으신 이의 아들이 될 것이고 또한 다윗의 왕위를 부여받아서 야곱의 집을 영원히 다스릴 것이라고 하는 이 메시지는 이 마리아에게 더욱더 가혹한 내용이었습니다. 자, 32절부터 33절의 말씀을 보시면 이 메시지는 바로 마리아에게 주어진 사명인데요. 이 사명을 여러분 한번 보십시오. 무슨 내용입니까? 이건 10대 소녀가 사실 감당하기 어려운 내용입니다. 갑자기 이런 사명을 받는다. 감당이 안 되는 것이죠. 결혼도 하지 않은 상태인데요. 아들이라니 그게 어떻게 말이 되겠습니까? 그리고 그 아들이 장차 다윗의 왕위를 이어받아서 야곱의 집을 영원히 다스리다니요. 이게 어떻게 감당이 될 만한 이야기겠습니까? 저희가 사극을 보게 되면 자기 아들을 왕으로 삼기 위해서 온갖 정치적인 술수를 마다하지 않는 이 중년의 여자들이 나타나는 것을 보게 되죠. 자, 그들의 야망은 그 아들을 한 나라의 왕으로 세우고 자기는 중전이 되는 것이죠. 자, 마리아 이야기를 묵상할 때, 이 이야기를 우리가 읽을 때에 그런 우리의 문화적인 예상은 다 내려놔야만 합니다. 마리아에게는 어떠한 야망도 욕심도 없습니다. 어린 소녀입니다. 어린 마리아는 지금 두렵기만 합니다. 자신에게 주어진 이 메시지 때문에 발을 동동 구르고 있는 것이죠.
여러분, 이 본문의 핵심이 무엇이겠습니까? 마리아에게 하늘의 메시지가 주어졌는데 아무리 생각해봐도 아무리 머리를 굴려봐도 마리아에게 이 사명은 너무나 크고 무겁습니다. 저희가 시험을 볼 때, 어떤 시험을 볼 때 종종 예상 문제를 먼저 제공받는 경우가 있죠. 이 문제 안에서 나온다. 문제 은행을 먼저 우리에게 주는 것이죠. 그런데 이 마리아가 받은 사명은 예상할 수 없었던 사안이었습니다. 어딜 봐도 그 사명은 수용할 만한 면이 없었습니다. 이때 마리아는 어린 처녀였고 그 소녀의 집안 역시도 이 사명을 감당할 깜냥이 되지 못했던 것입니다. 여러분, 이게 오늘 우리에게 주어진 본문인데요. 이 본문이 우리에게 무엇을 말해줍니까? 우리가 사명을 받을 때가 있습니다. 사실 우리 모두가 다 사명자죠. 자, 사명 중에 우리 힘과 지혜와 인격으로 쉽게 감당할 수 있는 것은 하나도 없다라고 하는 겁니다. 모든 사명이 다 그렇습니다. 사명은 하늘의 일을 이 땅에서 행하는 것인데요. 그 누가 하늘의 일을 손쉽게 감당할 수 있겠습니까? 하늘의 일을 아무런 어려움도 없이 행한다면 그건 사실 하늘의 일이 아닐 가능성이 높다라고 하는 것이죠. 모든 사명은 다 우리 능력으로는 감당할 수 없을 만큼 크고 무거운 것입니다. 자, 저와 여러분들은 그리스도인입니다. 지금 새벽에 나와서 기도하는 것 자체가 이 그리스도인의 증거죠. 자, 그리스도인이라고 하는 것 자체가 이미 사명을 지닌 자라고 하는 겁니다. 그리스도인은 이 땅에서 살아가는 하늘 시민입니다. 이 땅에서 하늘의 소명, 하늘의 정체성을 지니고 살아갑니다. 그게 사명이죠. 그리고 이 사명은 단 한순간도 쉬운 적이 없었습니다. 그리고 앞으로도 그럴 것입니다. 종종 그럴 수 있습니다. 내 사명은 왜 이렇게 힘든 거야? 내게 주어진 일은 왜 이렇게 어려운 거야? 라고 푸념할 수가 있을 텐데요. 그렇게 푸념한다면 그건 고추를 먹으면서 왜 이렇게 매운 거야? 라고 말하는 것과 다르지 않습니다. 사명은 오늘 본문이 말하는 바와 같이 본래 우리 힘과 지혜로는 감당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명입니다. 자, 그래서인가요? 자, 천사가 마리아에게 나타나서 처음으로 했던 말이 사명이 아닙니다. 사명을 말하기 전에 먼저 이 천사가 말해주는 것이 있죠. 그것이 무엇일까요? 오늘 본문의 말씀을 한번 떠올려 보십시오. 너는 이런 사명을 감당해야 돼 라고 말하기 전에 천사는 은혜를 받은 자여 라고 인사를 건넵니다. 나타나자마자 은혜라고 하는 말을 들려줍니다. 자, 은혜를 받지 않으면 우리는 사명을 감당할 수가 없습니다. 은혜는 사명을 감당하고 이루기 위해서 주시는 하나님의 선물입니다.
자, 하나님이 일하시는 방식을 보십시오. 자, 사명을 주시기 전에 먼저 은혜를 주시고 은혜를 기억하게 하십니다. 자, 은혜가 없이는 사명을 감당할 수 없고요. 절대 감당할 수 없고 은혜 없는 상태에서의 이 사명은 고통 그 자체이기 때문입니다. 저희가 자동차 엔진을 구동시키기 위해서, 엔진을 막 굴리기 위해서 필요한 것이 엔진 오일이죠. 엔진 오일을 넣어서 윤활유를 넣어서 엔진의 그 마모를 막고 구동시킬 수 있도록, 작동시킬 수 있도록 우리는 조치를 합니다. 오일이 엔진의 모든 부품을 감쌀 때에 엔진은 비로소 제대로 작동할 수가 있는 것이죠. 여러분, 은혜가 그렇습니다. 은혜는 사명을 받은 우리가 잘 살아가도록, 잘 감당하도록 도와줍니다. 그래서 천사는 마리아에게 사명을 전하기 전에 먼저 은혜를 상기시켜 줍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저 여러분은 사명자입니다. 무슨 말일까요? 고되다라고 하는 것이죠. 힘든 삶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어떤 사명도 손쉬운 게 없습니다. 그래서 사명입니다. 동시에 우리는 사명만 받은 자가 아니라 은혜 또한 받은 자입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해야 됩니다. 자, 그래서 하늘의 사명을 가지고 이 땅에서 살아갈 수 있게 하셨던 겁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 대림절 기간 동안에 저와 여러분의 사명이 무엇인지 한번 떠올려 보시고 잊었다라면 다시 한번 회복하기를 원합니다. 그 교회의 어떤 청소하는 일이든 누구를 돕는 일이든 복음을 전하는 양육을 한 일이든 우리에게 주어진 사명이 무엇인지 잘 보시기 바랍니다. 동시에 하나님은 우리에게 어떠한 은혜를 주셨는지, 분명히 사명을 주실 때에는 은혜를 먼저 주신 것인데요. 우리에게 주신 은혜는 무엇인지 떠올려 보기를 원합니다. 그 은혜와 그 사명을 가지고 이 대림절 기간뿐만 아니라 주님 앞에 서는 그날까지 늘 그렇게 잘 감당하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주님, 하나님은 우리에게 일거리 사명만 주신 분이 아니라 그 모든 사명을 잘 감당할 수 있도록 은혜를 받은 자여 했듯이 우리에게 은혜를 주시는 분이십니다. 하나님, 그 은혜가 얼마나 우리 삶 가운데 가득한지 잊지 않고 늘 기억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고 그 은혜 가지고 우리에게 주어진 사명을 하루하루 잘 감당할 수 있도록, 그래서 교회에서 예배를 하고 또 봉사하고 섬길 때에 삐그덕삐그덕 거리는 것이 아니라 온전히 화합을 이루어서 아버지의 영광을 드러내는 그런 교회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의 삶을 주님께 맡겨드립니다. 우리 인생 가운데 찾아와 주셔서 우리의 삶을 주님께서 인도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